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확고한 응답을 듣지 못한다, 확실한 음성을 듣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인도해 주는 경험을 하지 못해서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왜 그런 것일까요? 왜 하나님의 확고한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일까요? 첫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매우 드물게, 매우 드물게 일부러 대답을 해주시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드문 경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개인 경건 생활의 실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 경건 생활이 다시 살아나면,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생활이 유지된다면 하나님의 응답과 은혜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 경건 생활은 무엇입니까? 첫째, 분명한 죄의 고백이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죄를 고백하고 무릎 꿇어야 합니다. 이 컵에 똥이 묻어 있으면 결코 맑은 물을 부어줄 수가 없습니다. 똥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여러분 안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경험될 수가 없는 게, 그게 다 똥물이 되는 거예요. 똥물이. 두 번째는 부지런하고 명쾌하게 기도해요. 기도는 그냥 시간 될 때 하거나 가능할 때 하는 게 아니에요. 부지런하게 기도해요. 시간을 정해놓고 부지런하게 기도할 뿐만 아니라 정해놓지 않은 시간에도 시간만 나면 기도해요. 그리고 기도가 분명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도 내가 무엇을 구하는지, 어떤 기도를 드리는지 모르게 두루뭉실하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응답과 인도하심이 명쾌하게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도 내가 무슨 기도하는지 몰라. 내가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무엇을 간구하는지 몰라. 아니, 내가 무엇을 분명하게 간구했다가 이게 잘못된 것을 간구하면 어떡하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부지런하고 명쾌하게 기도하면 성령이 그 기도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세 번째, 말씀을 예민하게 듣고 부지런하게 적용해요. 말씀을 들을 때 설렁설렁 들으면 안 됩니다. 어떠다 시간 나서 그냥 말씀 듣고 어, 저 얘기는 내 마음에 맞네? 은혜가 되네? 이것은 점쟁이 찾아가서 자기 마음에 듣는 점괘 듣는 거랑 똑같은 것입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들어야 되고 체계적으로 들어야 되고 혹시 놓쳤으면 반드시 찾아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경건 생활이 계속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달리기 하는 코스를 잃어버린 마라토너처럼 인생을 살지 말고 이 경건 생활이 회복되기를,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분명한 인도하심을 받고 인생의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젊은 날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